오늘은요, 봄맞이 분갈이를 할 건데요. 저는 마사토 대신 녹소토를 사용하여서 분갈이를 해볼 겁니다. 저는 이 큰 화분에 새 흙을 항상 담아놔요. 그 새 흙에 화원에서 파는 일반 상토에 녹소토를 이렇게 섞어줘요. 비율은 꼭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배수가 잘 될 수 있게 적당량을 항상 섞어서 사용합니다. 사실은 녹소토나 마사토를 섞지 않아도 요즘은 흙이 펄라이트 혼합이 잘 되어 있어서 상관은 없는데요. 저는 물빠짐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녹소토를 사용하였고요. 자, 작은 포트를 가져와서 핑크스타를 분갈이 할 건데요. 핑크스타를 이제 한쪽 손으로 잘 잡으시고 한쪽 손으로는 포트 밑부분을 살짝 눌러서 빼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빠져나올 거예요. 그러면 네, 살 빠져나오죠. 이렇게 한번 살짝 눌러서 빼주시면 이렇게 흙이 쭈르륵 떨어지면서 분갈이 할 수 있게 흙을 좀 잘 살펴보세요. 흙에 벌레도 있을 수 있고 뿌리 상태도 점검하는 차원에서 항상 이렇게 뿌리를 체크하는 거고요. 뿌리가 너무 긴 부분은 제가 가위로 이렇게 잘라가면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정리했어요. 네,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네, 이건 솔도라지 꽃입니다. 야생화인데요. 베란다에서 겨울 동안 월동이 가능하고요. 솔도라지 꽃도 한쪽 손으로 포트를 밑부분을 잡고 살살 누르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그럼 쏙 빠지죠? 근데 여기 보시면 흙이 없고 뿌리로 꽉 차 있어요. 아이고, 화원에서 잘 자라지 못했을 것 같아요. 뿌리가 보세요. 완전히 밑부분까지 꽉 차 있죠. 이런 거는 흙이 거의 없고요. 그러니까 제가 풀려고 해도 뿌리가 완전히 엉켜 있으니까 자, 가위로 3분의 1 정도를 그냥 잘라내 버릴 거예요. 이렇게 잘라내도 요즘은 봄이기 때문에 성장기에 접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크게 몸살하지 않고요. 화초가 거의 다 잘 자란답니다. 어느 정도 화초를 뿌리를 벌레가 있나 없나 체크도 하시면서 항상 분갈이를 해주시면 해요. 그냥 분갈이를 하는 게 아니라 뿌리를 보는 이유는 뿌리가 얼마나 엉켜 있는지 벌레가 있나 확인을 하면서 분갈이를 하는 거고요. 이건 만다벨라입니다. 만다벨라는 겨울 월동이 가능한 화초이고요. 얘도 한쪽 손으로 잡고 네, 밑을 누르면서 화초를 딱 빼주세요. 그러면 쏙 빠져요. 네, 그러면 이 만다벨라도 흙을 체크해 보세요. 눈으로 흙 상태가 어떤지. 대체로 영양가가 좀 없기 때문에 새 흙으로 분갈이를 해주는 건데요. 뿌리 상태도 이렇게 좀 많이 엉켜 있는 건 좀 풀어주시고 가위로 엉킨 부분은 좀 잘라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가위로 좀 잘라내시고요. 벌레가 있나 없나 이럴 때도 좀 잘 살펴보세요. 분갈이의 목적은 큰 화분으로 옮기는 것도 있지만 흙 상태, 뿌리 상태, 벌레 동시에 체크하는 거고요. 저는 큰 화분에 이렇게 작은 화분을 넣어서 흙이 막 옆으로 퍼지는 게 싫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고요. 깔망 준비하시고요. 깔망이 없으면 양파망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흙을 저는 화분의 3분의 1 정도를 채우는데요. 사실 3분의 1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화분과 화초, 뿌리 사이즈를 잘 확인하시고 그 크기에 맞게 밑에 흙을 채워주시고요. 자, 식물의 중심을 어느 정도 잡고 화분에 흙을 골고루 이렇게 돌려가면서 흙을 부어주세요. 삽으로. 삽이 없으시면 다른 도구를 사용하셔도 돼요. 꼭 삽이 있어야만 분갈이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숟가락이나 집에 사용하지 않는 도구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분갈이 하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네, 이렇게 가볍게 톡톡 치면서 분갈이 해주시고요. 만다벨라 분갈이 끝났고요. 항상 흙을 누르시면 안 돼요. 뿌리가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흙을 누르지 마시라고 항상 권하고 있고요. 이건 시멘트 화분인데요. 깔망 깔아주시고요. 깔망 없으면 양파망 준비하시면 되고요. 흙을 밑부분에 넣어주시고요. 펄라이트와 녹소토가 혼합된 상토입니다. 전부 새 흙이고요. 네, 핑크스타 준비했고요. 어느 정도 들고 화분 안으로 쑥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살짝 들고 네, 흙을 부어주세요. 너무 화분 안으로 쑥 화초가 들어가도 별로예요. 예쁘지 않으니까 어느 정도 한쪽 손으로 중심을 잡고 삽을 이용해서 흙을 돌려가면서, 아이고 떨어졌네 꽃이, 화초가. 예, 다시 잡고 흙을 살살 부어주세요. 예. 근데 지금 위로 꽉 올라온 것 같아도 이렇게 흙을 한번 톡톡 털어주면은, 화분을 톡톡 쳐주면 이렇게 쑥 밑으로 내려가요. 자연스럽게 손으로 꾹꾹 누르지 않아도 톡톡 치면 자연스럽게 흙이 다져지죠. 그리고 물주기 할 때도 또 흙이 다져지니 절대로 흙을 누르지 마셔야지 더 잘 자라고요. 이렇게 터치하면서 흙이 내려간 부분은 이렇게 수저로 좀 메꿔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돌아가면서 골고루 이렇게 흙을 넣어주시면 좋아요. 톡톡 쳐주시면 이렇게 분갈이 금방 끝나죠? 생각보다 분갈이가 어렵지 않아요. 이번에는 또 깔망 준비해 주시고요. 깔망은 물구멍에서 흙이 흘러내리지 말라고 깔망 깔아주는 거니까 꼭 깔아주셔야 합니다. 흙을 또 새 흙, 이거 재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웬만하면 분갈이 하실 때 항상 새 흙을 사용해 주세요. 새 흙은 꽃가게에 가시면 2,000원, 3,000원짜리 사시면 되니까 구입하셔서 새 흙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화초가 엄청 더 잘 자라고요. 솔도라지 꽃인데요. 이것도 야생화예요. 1년 내내 베란다에서 월동 가능하고요. 이렇게 중심을 잡고 흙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삽으로 담아주시면 되고요. 지금 꽉 찬 것 같아도 흙이 이렇게 화분을 톡톡 두드려주면 또 흙이 스스로 다져지면서 이렇게 밑으로 좀 쭉 내려가니까 지금 많은 것 같아도 이렇게 톡톡톡 쳐주면 흙이 정리되고 있지요. 물 주면서 또 한 번 더 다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절대 흙을 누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손으로 톡톡 쳐서 정리하시면 화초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분갈이가 끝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